민우님, 그 뭐니, 그 검색 한번 해봤어요? 유로트럭 멀티하는 사람 누구 있나? 나 아까 검색해봤거든? 나만 안 되는 건지 다른 사람도 안 되는 건지 내가 막 아까 검색해봤어. 아무도 안 하더라 멀티. 근데 내가 하겠어? 나만 안 되는 건 줄 알고 한번 찾아봤다니까. 방송, 유로트럭 방송 멀티하는 사람. 근데 내가 멀티 하겠어요? 쉬고 있죠? 어휴, 진짜 일요일 같네. 너도 이제 1년 넘었지? 뭔 노래냐고? 최신곡이잖아. 울랄라. 아, 이것도 아이유가 저기 불렀네, 같이? 노래의 몇 프로가 아이유냐? 네가 오랜만에 왔구나. 야, 직원들한테 기대지 마. 직원을 네가 먹여 산다는, 야, 뭘, 그, 열혈 변화 진짜 없다. <laughs> 야, 내가 진짜, 아유. 그냥 오랜만에 와도 멀티란다. 그, 열혈이 변화가 없지. 좋다, 좋을 건지 나쁜 건지. 너 문상 생겼니? 책 안 사도 돼? 아, 수능 안 쳤어요? 오, 되게 편했겠다. 아, 오늘 일요일이지? 아는 게 이상하지 않냐? 어? 그냥 방송국에 몇 인가 부린 게 낫지. 야, 아득한 게 정상이지. 별풍 안 쏜 지가 학생 신분에서 얼마나 쏘려고.
야, 일단 공부나 좀 해봐. 공부해보고 결정해라. 네 목표는. 초등학생에서 목표를 정하면 좀 이상하지. 일단 공부를 해보고 나서 그 여러 가지 직종군을 파악한 다음에 그나마 네 거에 맞는 걸 선택하는 게 좋아. 무조건 난 공부 못하니 뭐 이런 거 해볼까 뭐 그런 생각 하지 말아라. 13살밖에 안 됐는데. 방송 시작하기 전에 테스트 다 해봤어. 멀티 안 해 오늘. 야, 이게 현재랑 똑같다고? 이게? 그러냐? 야, 얘기 다 한 거 아니었어? 어, 요거 거의 다 왔거든? 야, 더 얘기가 있냐? 사적일 게 뭐가 있어? 그거보다 사적인 얘기가 있다고. <laughs> 와, 쟤 진짜 야, 하고 싶으면 해라. 나랑 멀티할 사람이 가버려가지고 멀티가 대도 안 해. 걔 온다고 했는데 이따가 걔 오면 모르겠다. 너 지스타 갔냐? 아, 너 참 사는 데가 그쪽이구나. 오큘러스? 내가 얘기했잖니. 나중에 이제 아프리카 방송도 대부분이 오큘러스로 이제 해가지고 캠방이 되게 재미있게 될 거라고. 내가 만약에 오큘러스가 있었으면 나도 캠방 할 것 같아. 되게 재밌게 했거든, 오큘러스 캠방 하면. 그게 아마 빠르면 내년부터 상용화가 충분히 될 것 같기도 하거든. 맨날 지스타 저기 부산에서만 해가지고. 네가 나 사줘. 그럼 할 생각을 해볼게.
아, 너 초딩이잖아. 아, 그치. 부산 가니까, 부산이니까 맨날 지스타. 그 댓글 보면 꼭 그런 얘기 하죠. 왜 서울에서 안 하냐고. <laughs> 서울만 돼도 갈 텐데. 야, 그 정도냐? 그 공부하면서 알바하는 게 아니라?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신데? 내일 즐거운 월요일이다. 나 내일 망했다. 일을 너무 많이 잤어. <laughs> 자, 무사고죠. 아우, 다음 거 레벨업 하겠다. 아, 오늘. 야, 반어법이잖아, 반어법. 아, 너 초등학생이지? 아, 나 진짜. 너 내 방송 처음 봤냐? 자, 폴란드로 가죠. 걔도 싫고. 내가 그 얘기는 자주 해줬지 않냐. 돈과 삶의 목적에 관해서. 아, 여기에 있네요? 밥을 먹고 가야 되나? 그냥 가자. 예, 고등학교 2학년 이상이에요. 네, 고등학교 1학년도 안 줘. 고등학교 2학년 이상 돼야 돼. 하기야, 니 나이에 반어법을 알 리는 없지. 초등학생. 널 나한테 물어보면 더는 몰라. 아니, 야, 어느 정도 되는 거냐? 도대체가? 3명인데?
뭐 내가 알아보는 것보단 그쪽에서 아는 게 더 확실하긴 할 텐데. 아, 그것까지는? 그거 야, 너, 아, 그 니네 그 누나가 내 방송 올 리도 없고. 너 언제 만날 거냐? 쉬는 날 있을 거 아니야. 재혼님이요? 재혼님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까? 제 스타도 정식 매니저가 아니거든? 내 방송에 정식이 아닌 게 하나가 있는 게 저기 그 회장의 특권이 매니저죠. 방송하면 두 개가 좋아. 근데 실제로 매니저 뽑으면은 재혼님은 가능할까 모르겠네. 재혼님도 가능해요. 매니저 만약 한다면. 넌 갑자기 뭔 얘기야? 지스타 얘기 아니었냐? 그냥? 난 지스타 얘기인 줄 알았는데? 지금 한참 하고 있어. 벡스코에서. 내가 그거 어제 지스타 부스거리 나와가지고 내가 그 클릭할까 말까 하다가 안 클릭했거든. <laughs> 아니 근데 그 실제 매니저를 뽑으면은 그게 좀 쉬운 게 아니에요. 내 방송 뭐 그렇다고 그렇게 까다로운 건 아닌데 아직은 매니저는 안 뽑아도 되긴 했는데. 근데 그렇다고 재호님이 시간이 이렇게 남아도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시간이 조금 남아돌아야지 그 매니저를 뽑는 건데 사실. 야, 남자친구가 있다고? 그럼 네가 그렇게 뭐 신경 안 써도 되겠다. 남자친구가 있다고? 에휴, 남의 커플까지 관여할 정도까지야. 그러게. 되게 어려운 상대인데. 스물 몇 살? 어, 초반이지. 그 정도 몇 살 차이, 아이, 뭐, 그거 알아서 해라.
그럼 두고 보죠. 아니, 근데 제가 내일부터는 또 시청자가 쫙 줄어가지고 뭐 재현님 원하면 할 수 있습니다. 그러게. 뭐 아무튼 간에 네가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. 네가 얘기해주는 거보다는 남친한테 듣는 게 더 낫거든. 남친의 생각이 좀 있다면. 네가 왜 꼬박 들어와? 방학도 아닌데? 네가 언제부터 방송 꼬박 들어왔다고? 내가 얘기하는 대표적인 게 너야, 너. 너하고 또 몇 명 있는데 고3 때는 되게 열심히 방송 오다가 대학 들어오니까 방송이 안 오는 대학교 1학년들. 스타 빼고 나머지 고3들이었지, 작년. 너도 그렇지 않냐? 고3 때보다 대학교 1학년 때가 더 방송 안 오는 거. 야, 근데 그거 적당한 더 아래의 이야기는 모르겠지만 대학을 졸업하고 빨리 직장에 아무데나 취업을 해가지고 돈 버는 게 더 확실할 텐데 학교를 포기하고 알바를 해갖고 돈을 벌어서 하면 알바라는 게 한계가 있는데 학교 어떻게 할 생각이지? 안타깝구나. 좀만 하면 졸업 같은데 23이면은 장학금 받을 정도는 아니다 그거잖아 또. 그게 양쪽 다 하기가 진짜 어렵거든. 공부하면서 돈 버는 거, 알바해서 학비 부담하는 거. 내가 한번 해보려고 그랬거든. <laughs> 아, 할게 못돼. 그러니까 하나 있긴 있어야 돼, 매니저가 진짜. 예, 재현님은 좀 생각해 볼게요. 뭐 원하시면은 매니저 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 주 주말에 뭐 평일날은 없어도 되고 뭐 하여튼 네, 다른 게임 할 거니까. 재현님은 다음 주에 뭐 가능하면 해드릴게요. 주말에는 사람 많으니까. 2시 반. <laughs> 공부하느라 2시 반이냐, 술 먹다가 2시 반이냐.
학교 휴학 상태냐, 아, 네가 알아서 해봐. 모르겠다, 나도. 뭐야, 저건 스타 오해냐? 지스타하고 그거랑? 내가 단적으로 보는데 네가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스타야? 채팅을 올려봐야 되니? 나는 그냥 내가 못 본 게 있나, 채팅을? 그냥 지스타 얘기 같았는데? 그 의미가 있어? 지스타 얘기가 아니라 네 얘기를 한 거? 즐거운 일요일이잖냐. 일요일날 이렇게 안 하면 심심하지. 채팅 올려봐야 되냐? 야, 둘 중에 한 명이 사과해 끝나는 것 같은데? 누구야 도대체? 내가 관여해야 돼? 야, 초등학생이라 저 정도 영어는 알아야지. 초등학생이라도.
죽도록 보고 싶단 말도 삼키고 사실은 약하고 여린 나를 들킬까봐 사람들 앞에서
너 요일 영어로 몰라? 월요일, 화요일 영어로? 그건 좀 어려운가, 초등학생한테는? 야, 다 몰라도 선데이는 알지 않냐? 가장 기본적인 영어 단어 아니야? Sunday? Sun, 하늘, 아, 하늘이란다. 태양, 데이, 일요일. 선이라는 게 태양절이라 원래 쉬는 날이었어, 옛날부터. 선. 그래서 그게 일요일. 그 다음 해 뜬 다음에 뭐가 오냐? 달이 오지? 월요일. 그 먼데이. 기본이잖냐, 그게. 그 중에서 선데이가. 영어를 잘못 봤어. 아, 잠깐, 저게 또 뭔 얘기냐. 그게 어때서 스타님 제안을 닉님 바꾸고 모바일 로그아웃 한, 저게 뭔 얘기야 저게?
제가 한 얘기라서. 내 추측이야. <laughs> 내가 그동안 고대 역사를 봐와서. 멀티 오늘 안 돼요. 어제 오늘 이틀간 멀티가 안 돼. 포기했어. 멀티 하면 튕기고 그냥 되지도 않고. 안 해. 원래 멀티 하는 날이잖아. 주말 일요일. 네가 한번 해봐. 전 돼요? 안 해, 안 해.
하루 종일 너 때문에 핸드폰.